성경 말씀 예레미야 34장 1절로 7절까지 말씀 교독해 올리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과 그의 모든 군대와 그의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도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손에 넘겨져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의 입은 네 입을 마주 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그때에 바벨론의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은 모든 성읍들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음이더라. 아멘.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지평 가운데에 충만과 완전함으로 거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레미야 이 34장, 35장, 36장을 읽다 보면 좀 특별합니다. 뭐냐면 이상하다라고 느낄 정도로 이제 시대의 순서가 좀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시드기야 왕 이야기가 먼저 나왔다가 또 여호야김 왕 시대 이야기가 나왔다가 또 레갑 족속의 순종을 이야기하는 이야기들이 순서에 상관없이 이렇게 섞여져 있습니다. 연차순보다는 하나님이 전하시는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면서 사실은 묵상할 때에 더 큰 은혜가 있는 성경이 되겠죠. 바로 이 시드기야 그리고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이 유다의 마지막 때의 책임을 지고 있었던 이 왕들의 시대, 이 두 임금을 향한, 임금이라고 하니까 너무 우리나라 왕 같네요. 이 왕들을 향한 이 어떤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그들의 순종 여부, 그리고 심판의 불가피성, 뭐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이제 연달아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34장의 앞부분은 이제 임박해 오는 이 최대 침공, 이 바벨론 왕 군대의 최대 침공, 이제는 남은 것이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 중에서 이제 몇 남은 것이 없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어떤 점령 말미를 향해 가는 시절에 하나님의 음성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들려지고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되었든지 레갑이 되었든지 여호야김이 되었든지 그들은 진작에 하나님 앞에 순종했어야 하는 이들이지요. 때를 놓친 순종, 그리고 진실성을 벗어난 순종은 이 하나님의 뜻을 돌이킬 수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임박해 있다. 이제는 그들이 너희들 가운데 완전히 들어오게 될 것이고 너는 끌려가서 눈 대 눈으로 마주하고 입 대 입으로 말하고, 이 얘기는 왕이 이제 완전히 굴복당했다는 이야기이겠죠. 심지어는 바벨론으로 간다. 끌려가게 되어진다. 가서 거기서 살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칭찬입니까? 굴욕입니까? 이것이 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이것이 시드기야 왕에게 주어진 결론이다라고 하는 거죠. 본인은 죽지 않을지 몰라도 이 죽은 거나 다름없게 되어지는 왕의 시절, 이것이 바로 이 시드기야 왕, 유대의 마지막 왕이 가지고 있었던, 이 부여받았던 하나님의 이 판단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이렇게 시작합니다. 느부갓네살이 대군을 이끌고 왔다. 예루살렘과 모든 성읍들을 압박하기 시작을 했다. 아무리 왕 노릇했지만 더 강력한 제국의 왕이 대군을 몰고 왔을 때 유다 왕 시드기야 왕은 더 이상 하늘 아래 있는 권력자이다 아니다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람이 권력 위에 있을 때는, 내가 나보다 약한 사람들 위에 군림할 때에는, 내가 힘을 과시할 수 있을 때에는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비로소 제국의 군대의 왕이 직접 내 눈앞에 왔을 때, 대군이 우리를 침노해 들어왔을 때에, 이미 이 넘어설 수 없는 상황이 되었을 때, 그런 절체절명의 상황이 되고 나니까 그때부터 보여지고 체감되어지는 그런 참담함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작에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진작에 내가 이런 마음으로 약한 이들, 백성들, 연약한 이들을 책임지고 돌봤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하는 이 통한의 회개가 그때는 찾아와도 늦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루살렘은 불태워질 것이 명약관화하고 왕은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포로를 끌려가서 이 전쟁터에서 죽임당하지 않는 것이, 이것이 복인지 상인지 알 수 없는 그런 시절 가운데 놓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예레미야서 34장은 이렇게 이미 늦었다라고 하는 한탄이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하박국 이게 말씀을 볼 때도 그런 이 메시지들을 많이 들었었죠. 뭐냐면 지금 외부적으로 이렇게 혼란의 시기일 때에 내부적으로 우리를 돌보는 이들이 없습니다. 오히려 동족들이, 동족 중에서 힘 있는 사람들이 힘 없는 사람들을 괴롭힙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대외적으로도 하나님 나라의 위신이 떨어졌고 내부적으로도 하나님 나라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 못하는 그 시절을 안타까워하시는 사실 하나님의 음성이 예언자의 소리를 통해서 들려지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대외적으로도 하나님의 공동체로서의 어떤 이름과 또 위상이 실추되어지는 것, 내부적으로도 전혀 하나님 나라의 이상이 드러나지 않으며 교회와 성도 가운데에 돌봄이 일어나지 않는 이 문제들, 이것은 굉장히 심각한 문제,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시는 이 책망의 문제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것을 우리가 뭘 통해서 알 수 있냐면 바로 오늘 우리 본문 뒤에 이어지는 본문을 보면 9절에 이 시드기야 왕을 통해서 펼쳐진 한 가지의 계약이 있습니다. 뭐냐면 그 계약은 각 사람마다 각 히브리 남녀 노비를 놓아 자유롭게 하고 그의 동족 유다인을 종으로 삼지 못하게 한 것이라. 갑자기 뒤늦게 이 전쟁통에 이 시드기야 왕을 통해서 펼쳐지는 한 가지 정책이 있죠. 무엇입니까? 놓아주는 것입니다. 놓아주는 것. 무엇 가운데서 놓아주는 것이다? 종살이 가운데서 놓아주는 것이다. 성경이 이렇게 해석을 해요. 종이 된 자들이 누구냐면 유다의 형제들이다. 동족들 중에 종으로 전락한 사람들을 뒤늦게 풀어주는 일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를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히브리 남녀 노비를 자유롭게 해라. 여러분, 히브리인이란 칭호는 누구에게 붙여진 칭호입니까? 아브라함 후예들에게 붙여졌던 칭호이죠. 하나님께서 기억하는 사람들, 애굽에 종살이하고 있던 이들을 기억할 때 그들 히브리인들이다라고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단 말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사랑하셨던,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아끼시던 이들이 어떤 처지로 전락해 있냐면, 이 전쟁의 시절이 이미 그 시절에 노비로 전락해 있었다. 동족들 가운데 종살이로 전락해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뒤늦게 아무리 성전 앞에서 계약을 하고 그리고 언약식을 하면서 이것을 해결하려고 한 듯, 여러분이 자유케 하는 것들, 오직 하나님만 섬기게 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나라 공동체 이스라엘에게, 유다에게 굉장히 중요한 가치였죠. 출애굽기를 봐도 레위기를 봐도 신명기를 봐도 아주 골고루 등장합니다. 무엇이냐면 종들을 자유롭게 해줘라. 너희 동족 중에 종으로 전락한 이들이 있도록 남겨두지 말아라. 어떤 사유가 있든지 빚에 의해서 빚 때문에 종이 된 사람들은 어떻게 해줘라? 7년이 되면 무조건 면제년 시켜줘라, 면제해줘라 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이 애굽의 이집트의 지배 아래서 신음하고 있었던 히브리인들을 기억하시고 아브라함의 후예를 기억하시고 그들의 역사에 개입하셨던 하나님, 그리고 그들을 출애굽시키셔서 언약 공동체 제사장 나라를 삼으셨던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셨던 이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뭐예요? 왕이 대대적으로 전수조사를 벌여서 이 일을 수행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냐면, 자, 전쟁의 말미에 군사력이 약해서가 문제였을까? 하나님 나라의 기반이 이렇게 현저하게 무너져 있었던 겁니다. 임시 방편으로는 가리울 수 없는 무너진 신앙생활의 현실. 이것이 바로 너희들이, 너희 왕이 바벨론 왕을 직면하고 그 앞에 무릎 꿇고 그리고 끌려가야 될 이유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비록 그 현상적으로는 야, 해방시키는 거 얼마나 잘한 일이에요. 얼마나 잘한 일입니까? 그런데 이것이 방편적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 잠시 해방시켜 주었다가 상황이 호전되면 이 사람들이 다시 그것을 취소하기도 하고, 또 여건이 조성되면 다시 또 종을 삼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반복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시드기야 왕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행해졌던 이런 명분만 있는 노예 해방의 이 전수조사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잠깐 순간적인 방편적인 신앙의 행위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그런 방편적인 신앙의 행위로는 더 이상 가리울 수 없다.
그런 방편적인, 순간적인 방편적인 신앙 행위로는 이 만회할 수 없는 신앙의 몰락이 이미 유다 공동체 가운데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이 그 침략군의 군주를 마주하게 될 것이고 끌려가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극약의 처방을 하실 수밖에 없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 바른 일이라고 하는 것, 하나님 그 좋아하시는 일이잖아요 라고 하는, 마치 하나님 앞에서 무슨 뭐랄까 협상하듯이 적당히 이쁜 짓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의 하나님 나라의 지위, 교회로서의 어떤 명분, 이런 것을 우리가 지켜나가려고 한다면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신앙이 될 수가 있다. 곳곳에서 그것이 빵빵 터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좀만 상황만 바뀌어지면, 여건만 조성이 되어지면 얼마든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해버리고, 하나님께서 주셨던 가장 중요한 책임 중에 하나인 것, 동족들, 형제들을 보호하고 그들이 종으로 전락하지 않게 만들어버리는 이 책임도 완수하지 못하는 일들이 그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어쩌면 겉으로 드러났을 때는 야, 왕이 이제 정신 차렸나 보다, 사회 통합을 하네, 그렇죠? 노예 해방을 하네, 그런 행위를 시도한다고 할지라도 이미 늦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미 늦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때늦은 후회로도 수습할 수 없는 이미 늦은 신앙의 붕괴가 우리 가운데 있지 않게 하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교회와 성도들에게 주신 책임을 임시적인 방편적인 신앙으로 잠시 하나님의 눈을 가리는 열심, 혹은 하나님의 눈을 가리고자 하는 선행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도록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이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왜 전하겠습니까? 만약에 이것이 그들의 진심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통탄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그들의 진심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이 출애굽시키신 백성의 후예들을 귀하게 여겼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들이 이 동족들을 그렇게 보호하고 싶은 마음을 크게 가졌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렇다면 그들은 하나님을 의식할 수밖에 없었고 하나님을 기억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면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이렇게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만한 일들이 결코 없었을 텐데 라고 하는 통한이 아마 오늘 말씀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가 교회로 또 하나님의 백성들로 모여 있을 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이름, 그 역할, 그 자리 가운데에서 우리가 때늦은 후회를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그 하나님의 책무를 다하다가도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신앙의 선물과 열매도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주님, 이제는 거스를 수 없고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책망과 패망과 끌려감이 필수적으로 요구되어졌던 이 신앙의 실패와 붕괴의 모습을 저희들이 오늘 바라봅니다. 분명히 왕의 이름으로 서 있지만 다른 더 세상 권력자 가운데서 굴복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께서 권한과 힘을 주시지 않으면 더 이상 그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는 것. 하나님, 이것이 실패한 왕 시드기야 왕만의 모습이 아니고 하나님의 왕 같은 자녀 되어진 교회 오늘 우리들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때늦은 후회로 때늦은 방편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책망 가운데 서지 않도록 저희의 신앙의 연약함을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